베리의 헬로토이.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한 주 동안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간, 베리 수첩 시간입니다. 공룡메카드 지난번에서는 수호가 다이노사우로이드라는 게 밝혀졌는데요. 그렇다면 티라라도 같은 우주선을 타고 왔으니까 다이노사우로이드일까요? 공룡메카드 삼십칠 화 티라라가 이구아나의 친척이라고 편 리뷰를 보러 가볼까요? 싱싱!
여기...
여기가 갈라파고스야?
그런 것 같아.
우와, 아름답다. 어?
어?
아! 어? 아이, 저리 가! 저리 가! 어!
위험해!
어?
괜찮아?
어, 어, 아이, 고마워.
어, 방금 뭐였어? 엄청 큰 도마뱀인가? 그건 이구아나야.
야!
이구아나? 바다에 떨어졌는데 괜찮을까?
나도 떨어질 뻔했는데 난 걱정 안 되는 거야?
아, 엄청 걱정했지. 어, 저기다! 헤엄치고 있어!
우와, 이구아나가 헤엄을 치다니 베리는 처음 봐요.
정말 많은데.
우와, 이구아나도 헤엄칠 줄 아는구나.
바다 이구아나야. 해조류를 먹고 산대.
음, 어쨌든 이곳에서 타이니소어 반응이 감지되고 있어.
네, 얘들아, 이쪽이야.
어? 우람이잖아.
너희 지금 어디에 있는 거야?
아, 혹시 갈라파고스라고 들어는 보셨나?
갈라파 뭐?
<laughs> 안 가르쳐주지 마.
나용찬!
강우람, 놀지 말고 밀가루 옮겨야지.
오늘은 케이크를 삼백 개 만들어야 한다고 얘기했잖아.
아, 알고 있다고요. 아, 장세모, 너 갈라파... 아니다.
뭔데 그래, 우람아?
얼른 옮기고 우리도 갈라파로 가자.
갈라파고스?
맞아. 이 형님이 타이니소어를 빼앗길 순 없지.
저번에 우람이만 빼고 단체로 배틀한 건 비밀.
진짜 재밌다.
언제까지 이걸 타고 섬 안을 돌아다닐 거야? 이렇게 한가하게 놀고 있을 때야? 나용찬이 먼저 공룡 채집하면 어쩌려고 그래?
제이 말이 맞다, 티라라. 무엇보다 우리가 타이니소어를 먼저... 어, 저건?
어? 뭐 있어요?
저, 저건 설마?
어, 아버지, 뭔데 그러세요? 거북아, 빨리 좀 가자.
이건 우리와는 좀 다른 진화를 겪은 공룡의 후손이 아닌가?
뭐라고요? 여기 이 애들이 공룡의 후손이라고요?
그게 정말입니까?
이구아나가 공룡들이랑 닮긴 했죠.
멸종된 게 아니었어. 이렇게 후손이 살아남아 있다니. 잘 들어라. 난 칼로비스다. 이 지구를 다시 너희 공룡들이 지배하는 별로 만들기 위해 다이노사우로이드 별에서 왔다. 나는...
이 녀석들은 공룡의 후손이 아니야. 이구아나는 그냥 커다란 도마뱀일 뿐이라고.
뭐?
아, 다행이다. 아버지, 저처럼 귀엽고 예쁜 애가 저런 애들하고 친척이라니 말이 안 되잖아요.
티라라. 어?
아버지!
칼로비스님께 감히 무슨 짓이냐?
어서 놓지 못해. 이거 놔!
오라버니, 어떻게 좀 해봐.
나 참 귀찮게. 야, 입 열어.
이거 놔. 난 먹이가 아니라고.
당장 이구아나한테서 물러서!
곤란하게 됐군.
오, 오라버니, 혼자 가면 어떡해? 아버지, 안 돼!
거기 서지 못해! 거기서! 치, 안 보이는군. 도망쳤나? 그 녀석들 밀렵꾼이 틀림없어.
당장 잡아야 해.
우와, 새끼 이구아나다. 어? 저건 디메트로돈?
얘들아, 가까이에 타이니소어가 있어.
그래, 바로 앞이다.
우와, 엄청나다.
이구아나 천지야.
저건 육지 이구아나 무리야.
얘들아, 거기부터는 출입금지 구역이다. 바로 너희구나, 꼬맹이 밀렵꾼들.
밀렵꾼이요?
아니, 저흰 밀렵꾼이 아니에요.
그럼 여기서 뭘 하고 있었던 거지?
어, 그냥 타이니소어를 찾고 있었을 뿐이에요.
역시 수상하군. 너희 모두 사무실로.
따라오지 마요.
어?
도망쳐도 소용없다.
어, 밀렵꾼은 저 애 같은데요?
아, 그런가?
괜찮아. 알았어. 유미야. 소야, 뛰어 빨리.
응? 얘들아, 거기 서지 못해. 쫓아!
오, 오늘도 루이킴은 하늘에서 떨어지려나 봐요.
바로 따라와.
와, 높습니다. 왕자님, 조심하셔야 합니다요.
전처럼 안 따라오고 여기 남으면 고기 안 사줄 거야. 아, 안 되겠어. 먼저 뛰어. 어, 어서.
왕자님!
어머! 아, 빨리 따라와, 아저씨들!
신비님 멋지십니다.
하하, 디메트로돈이군.
거기서!
좀 더 놀아달란 건가?
아, 뭐야? 너희는 또 누구냐? 어? 뭐야 이거? 아, 뭐야?
어머, 죄송해요.
어, 어, 루이랑 신비네.
어? 너희들 역시 벌써 와 있었군. 타이니소어는 내가 잡...
어구, 아프겠다.
타이니소어는 내 거야, 내 거.
보는 눈 없는 왕자님 귀여워.
잠깐, 근데 어. 타이니소어는?
저쪽에서 반응이 느껴져.
어, 내가 잡겠어.
네가 먼저야.
어, 아버지 빨리요.
하, 백성들한테 뺏길 순 없지.
참, 그 간지럽다니까 자꾸 만질 거야. 전부 놓쳤잖아.
오늘도 우람이만 없네. 우람아, 얼른 와.
달라졌어요. 누군가 공룡 채집을 한 거다.
에? 뭐라고요?
어? 누구야? 내 허락도 없이.
재밌어.
재밌어서 좋겠다. 하여간 분위기 파악도 못한다니까.
내가 공룡 채집했지. 디메트로돈이다.
야, 역시 오라버니였구나. 잘했어, 오라버니.
그럼 하는 수 없지.
어, 배틀하려고? 그럼 나도 같이 하겠어.
어머, 어디가? 보는 눈 없는 왕자님 환영해.
너희가 이길 방법은 없다. 우리 편엔 신비도...
아니.
어?
난 이쪽이야.
뭐, 뭐라고?
한쪽만 유리한 배틀은 시시하잖아. 안 그래, 수호야?
그렇지.
왜 저러는 거지? 내가 질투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귀여운걸.
왜?
괜찮아.
착각도 자유지.
공룡수로는 아직 우리가 불리해.
하지만 이렇게라도 싸우는 수밖에 없어.
맞아. 저 녀석들의 계획을 막기 위해선 우리가 배틀에 이겨서 녀석들의 타이니소어를 가져와야 해.
계획이라니?
여태 몰랐단 말이야. 저 녀석들은 공룡을 이용해 지구를 정복하려 한다고.
뭐? 지구 정복?
그래, 지구 정복.
네, 박사님. 어, 어. 용찬아, 박사님께서 우람이가 곧 이쪽으로 올 거라셨어.
잘됐다.
좋았어. 우람이가 오면 공룡수는 똑같아.
빨리 시작 안 하면 우린 그냥 간다.
알았어. 지금 시작한다.
지금?
어, 우람이 기다려야지.
유미랑 경준이가 여기 있다가 우람이 오면 이걸 전해줘.
기다렸다고. 가라!
초신비 수호 나용찬 대 루이킴 티라라 제이, 플래시오 델타 트리케라 대 수쿠스 알로 아르켈론 디메트로돈. 우람이도 얼른 배틀에 껴야 할 텐데.
아무래도 우리가 수적으로 불리하니까 먼저 공격하자.
좋았어.
어?
어, 동시에 공격해옵니다!
걱정 마, 막아낼 수 있어.
너무 걱정 마. 근데 그거 어떻게 쓰는지 알아?
어, 어 뭐야? 네가 알고 있는 거 아니었어?
뭐, 나도 모르는데.
우람아!
날 안 기다리고 그냥 가버렸단 말이야?
이게 있으면 배틀 중이라도 배틀필드에 갈 수 있을 거랬는데.
이걸로? 어떻게?
아, 모르겠어.
공격은 막아냈구나. 잘했다, 티라라. 이제 반격해라.
우리 다이노사우로이드를 위해 저 애들한테서 공룡을 빼앗아오는 겁니다.
다이노사우로이드?
그게 무슨 뜻이옵니까?
모르는 거야? 다이노사우로이드는 공룡의 후손이야. 티라라는 지구인이 아니라는 뜻이지.
뭐? 원래 지구인이 아니라고?
그게 정말인가? 그래, 뭐 잘못됐나?
물의 탄환, 워터링 슛! 포식자의 이! 그랜드 크런치!
연속으로 깨물기. 깨물, 깨물!
어? 와, 보는 눈 없는 왕자님은 왜 가만히 있는데?
이봐, 왜 공격하지 않는 거야?
너 정말 공룡 인간이야?
난 공룡 인간이 아니라 다이노사우로이드야.
어쨌든 공룡의 후손이라는 거잖아.
응?
배틀 중에 뭐 하고 있는 거냐? 그런 얘기는 나중에 해라.
<laughs> 루이킴, 배틀 그냥 하지 마.
아, 이것도 아니고, 아, 어떻게 하는 거지?
이리 줘봐, 내가 해볼 테니까.
어. 아, 함부로 다루면 안 돼.
에이, 조심해, 우람아. 고장나면 어쩌려고.
됐다.
우와.
보는 눈 없는 왕자님, 이번엔 제대로 공격해. 알로사우루스, 마무리하자.
왕자님, 어서 공격을! 아, 왕자님.
짜잔! 드디어 주인공 등장이시다. <laughs>
네가 성가시게 됐군.
이제부터 나한테 모두 맡겨. 가라, 수코미모스! 바람을 가르는 발차기! 트위스트 킥!
뭐야?
오라버니, 우리 편을 공격하면 어떡해?
와, 우람이의 공격으로 완전 배틀의 흐름을 끊어버렸어요. 이 기세를 모아서 승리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 베리의 다이노메카드 사전! 디메트로돈. 돛이 달린 포식자 디메트로돈. 화려하고 거대한 돛이 특징으로 파충류보다 포유류에 가깝다. 앞니빨은 크고 양 옆의 이빨은 작아서 두 종류의 이빨이란 뜻의 이름이다. 도마뱀처럼 걷는 방식으로 재빨리 움직여 작은 동물들을 먹었다.
공룡 메카드 다음 이야기. 아! 신선 할아버지가 나타났어. 할아버지, 혹시 타이니소어가 어디 있는지 아세요?
날 따라오너라.
정말일까?
저 밑에서 반응이 느껴져.
타이니소어는 내가 가진다.
내 큐브를 돌려줘. 가라! 메카드! 그나저나 우람이랑 세모는?
공룡메카드 삼십팔 화 무릉도원에서의 배틀 리뷰도 기대해주세요. 안녕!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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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리의 세계. 예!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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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모여라. 얘들아, 놀자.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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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리의 세계. 와! Hello, hello, hello.